안녕하세요，朋友们，韩中对对碰，没错，准时开张。我是你的中文搭子龙哥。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중국어랑 한국어 같이 배워볼 지영쌤입니다. 大家好，我是志颖老师。
네, 징쌤 오늘도 반가워요. 오늘은 어떤 키워드를 가져오셨어요?
오늘의 키워드는 바로 夏天 여름입니다.
아, 我最喜欢的就是夏天。
네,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是的，好，造句大家要跟读哦。
여름엔 물을 많이 마셔야 해요.
여름엔 물을 많이 마셔야 해요. 이걸 중국어로는요.
夏天要多喝水。
来，大家要跟读。夏天要多喝水。
네, 夏天 하면 여름, 要는 조동사로 뭐뭐 해야 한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네,
多喝는 많이 마시다라는 뜻으로 多 동사의 형태예요. 그래서 많이보다는 多看, 많이 먹다는 多吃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죠?
水는 물입니다. 그래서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는 要多喝水라고 할 수 있어요.
그죠? 네. 어, 한국, 한국어에서 많이 마시다와 중국어의 多喝는 같은 어순이네요.
没错. 그럼 따뜻한 물을 많이 마셔야 한다라고 응용해 볼까요?
要多喝热水.
좋아요.
네.
따뜻한 물은 중국어로 热水라고 하죠.
그죠?
그럼 찬물은요?
冰水.
음, 没 错.
음, 네. 한국인은 冰水 좋아해요. 근데 중국인은 따뜻한 물, <laughs> 热水.
맞아요. 热水, <laughs> 热水좋아하고, 그쵸?
네, 좋아요.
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차가운 걸 좋아합니다.
그죠, 그죠.
네.
이게 바로 아마 문화 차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맞아요. 네. 그래서 얼죽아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뭔지 아세요?
아, 이거는 알죠.
<laughs> 뭐죠?
就是 I 어,
얼죽아.
얼죽아 얼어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얼어 죽어도 네. <laughs> 와.
우와, 네, 얼죽아.
<laughs> 네.
对，就是冻死也要喝冰美式。
对. 음, 没错,没错.
음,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우리 함께 따라 말하기 해볼게요.
재미있네요. 네.
夏天要多喝水.
夏天要多喝水。
한 번 더. 夏天要多喝水.
夏天要多喝水。
네, 이번엔 한국어로 가볼게요.
네.
여름엔 물을 많이 마셔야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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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非常好。 <laughs>
음, 여름엔就是여름에는 的意思，对吧？
对对。
嗯，好，来，我们进行更多造句练习。
자, 이번엔 두 번째 문장 가보겠습니다.
나는 여름에 바닷가에 수영하러 가는 걸 좋아해.
나는 여름에 바닷가에 수영하러 가는 걸 좋아해. 그리고 중국어로는
我喜欢夏天去海边游泳。
嗯，我喜欢夏天去海边游泳。
네, 나는 좋아한다라는 표현이 중국어로 我喜欢입니다. 그리고 뒤에 오는 문장은 전체가 목적어가 돼요. 夏天 하면 여름, 去 가다 뒤에는 장소가 와야 됩니다. 어디? 海边 해변, 바닷가죠. 그러고 나서 뭘 해요? 游泳, 수영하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어디 어디에 가서 무엇 무엇을 하다는 去, 장소, 동사의 형태가 될 수 있어요.
그렇죠.
롱거는 여름에 뭐 하는 걸 좋아하시나요?
我我最喜欢的就是夏天了。夏天虽然我不会游泳，但是我会去海边玩水，
오. <laughs> 玩水。
<laughs> 像小朋友一样哈。
<laughs> 네, 자, 그럼 같이 함께 따라 말, 말해보도록 할게요.
对，네。
我喜欢夏天去海边游泳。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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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번에 한국어 가볼게요.
네, 좋아요.
나는 여름에 바닷가에 수영하러 가는 걸 좋아해.
나는 여름에 바닷가에 수영하러 가는 걸 좋아해.
나는 여름에 바닷가에 수영하러 가는 걸 좋아해.
나는 여름에 바닷가에 수영하러 가는 걸 좋아해. 哦，很棒，是不是？
很棒，很棒，对。
哇，长句子我都可以了， <laughs> 大家也可以，是不是？好，那说到夏天哈，那知颖，说到夏天，你最先想到的是什么？
嗯，说到夏天，我就想去旅游。
想去旅游哦，实际上呢，这是和我们下一次，也就是明天的学习有关哦。
<laughs> 对，没错。对对。
那大家说到夏天，最先想到的是什么呢？龙哥最先想到的就是冰镇西瓜哦，맛있다。
哦。
<laughs> OK，好，来，那我们来复习一下今天的学习。
好，여름엔 물을 많이 마셔야 해요.
夏天要多喝水。
나는 여름에 바닷가에 수영하러 가는 걸 좋아해.
我喜欢夏天去海边游泳。
오, 非常好.
그죠？
네. <laughs>
是，大家要多多的加油哈，多多练习。네，
네, 오늘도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我们明天见吧。
拜拜，再见。
拜拜，再见。